침대 한 켠과 작은 선반에 묻어나는 생활감. 누군가에겐 이 공간이 집이자 휴식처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오일 그냥 그때 몸이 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일일구 차를 타, 타고서 갔는데 기억이 없어요.
집에 못 간 지 얼마나 됐어요?
삼 년 되고 구 개월.
뻣뻣하게 굳어 감각을 잃은 손과 발. 거동조차 쉽지 않은 그녀에겐 딱 이만큼의 공간이 세상의 전부나 마찬가지입니다.
두통약을 먹었어요. 좀 괜찮다 싶었는데 그때, 그때 전조 증상이 있던 것 같아요. 피가, 뇌 피가 다 가득 차갖고 오월 달에 수술 받았어요.
사십 대 중반, 그야말로 한창인 나이에 찾아온 모야모야병과 뇌출혈.
모야모야병은 뇌혈관이 두꺼워지면서 특정 부위가 막히는 질환입니다. 뇌동맥 조영 영상이 아지랭이 또는 연기가 피어나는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모야모야라고 이름이 붙었습니다. 성인에서는 뇌출혈이 발생한 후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기능을 담당하는 뇌, 그만큼 혈관 질환에 치명적인데요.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 뇌혈관 벽에 약한 부분이 터져 피가 새어나가는 뇌출혈, 혈관이 비정상적으로 부푸는 뇌동맥류까지 각종 위험이 도사리고 있답니다. 뇌혈관 질환 역시 꾸준하게 증가하는 추세. 날이 추워지면 특히 주의해야 하는데요. 요즘엔 젊은 연령대에서도 뇌혈관 질환이 급격히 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어디 어깨 아프거나 그런 데는 없으셨고요.
없어요.
쭉 한번 펴보세요. 예, 손 한번 이렇게 펴보시고 주먹 쥐어보시고요. 무릎도 쭉 펴보시고요. 예, 잘하셨습니다. 오른쪽으로 팔로는 기능을 수행하기가 좀 어렵고요. 발목 및 발가락 근육은 굉장히 약하신 상태라서 휠체어로 이동하시는 게 편하실 수 있는 그런 상태십니다. 우리가 이 년이 지나고 나면은 회복 가능성이 그렇게 눈에 뚜렷하게 보이기를 기대하는 것은 좀 어렵거든요.
다시요. 들어서 딛고 스톱.
뇌혈관은 약한 편이라 한번 손상되면 더 큰 후유증으로 이어집니다.
위로 끌어올릴게요. 쭉.
그래서 치료는 물론 재활에도 골든타임이 있다고 하는데요.
안 아파요. <laughs>
시원해요?
아니요. 그냥, 그냥 뭐라고 아무 느낌이 없어요. 아, 남의 팔을 발- 빌려온 것처럼 그렇게 느껴요.
언제까지 남의 도움을 바라고 있을 순 없습니다. 어설프고 힘들어도 혼자 해보는 수밖에요.
퇴원하면 어디 제일 먼저 가고 싶으세요?
강릉, 응, 바다, 응, 바다 보고 싶어요.
음.
다시 홀로 설 수 있는 날이 올까요?